네, 행렬의 내적에 이어서 행렬의 거듭제곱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이게 음, 몇 거듭제곱일지 몰라요. 몇 거듭제곱일지 모르겠지만은 어쨌거나 규칙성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을 해내실 수만 있으면은 충분히 하실 수 있다. 이는 이제 나중에 이제 수열 파트에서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은 어, 네, 일단 한번 해볼게요. 음, A제곱. 음, 사실 여기서 현타가 살짝 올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음, 아, 잘못 풀었다. <laughs> 네. 사실 이 시험 특성상 별로 크게 수학적으로 의미가 없는 문제들이 나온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행일열 이의 삼 제곱 이렇게 쓰는 게 좋겠다. 영. 어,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규칙을 잘 모르겠어 지금. A 네 제곱까지 한번 볼게요. 왜 안 보이지? 아, 미치겠다. 일행 일열. 뭔가 뭔가 이, 보, 있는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 지금. 이행일열. 그러면은 잠깐만, A의 십 승이면은 이의 오 승, 삼의 오 승, 이의 오 승, 삼의 오 승인가 그러면? 그쵸, 이렇게 되겠죠? 계속 이 곱하고 삼 곱하고 이 곱하고 삼 곱하고 하니까.
이, 오승 삼, 육승 맞나요? 그치. 전혀 음... 아, 뭐야. 괜히 이렇게 풀었네? 상관없습니다. 어... 어, 이건 뭐야. <laughs> 기다려보세요. 와우. 음... 아, 이거 오디오 비우면 안 되는데? 사실 조회수 뽑아 먹으려고 찍는 것도 있어요, 사실. 어... 뭐야? 이. 어? 그대로 나오는데? 이거 제곱해도 그대로 나온다. 그럼 그냥 a 세제곱도 그냥 a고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해봤자 마이너스 사, 이 되고, 아니 사, 사, 이 그냥 플러스 사, 이. 흠. 어, 어지러워. 잠깐만. 음, 이거 계속 몇, 몇 제곱 해도 똑같은 거 나오거든요? B는 제곱해도 그대로 나오고. 아, 나는 이거 뭐지? 그냥 사이잖아 이거. 사 아니야 그냥? 너 너무 어렵게 생각했나? 자, 십삼 볼게요. 음, 잠깐만 이거 A, 에이사가 A인가 그냥? 그럼? 에이오가 그냥 이고 에이팔은 에이삼은 에이, 그렇게 어렵지 않네? 어, 왜, 왜 어렵다고 생각했지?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. 음, 좋습니다. 오케이. 뭐야, 분배, 분배 법칙으로 잘라주고, 그다음에, 어, 이거 A제곱이 단위행렬이네? 단위행렬이고, A 네제곱도 단위행렬이겠네요. 그러면은 단위, 단위행렬 플러스 단위행렬 이비. 그렇게 어려운 문제 안 나오네? 좋습니다. 다음 시, 아, 뭐야 이거. 그냥 계속, 계속 할까?